그리고 이제 제가 거기 여기 TV 보는 화면이 자리에 의자 있고 거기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이제 그 직원분이 하는 걸 작업을 제가 못 봤으니까 참.
네. 저희가 작업을 하다가 뭐 실수를 해서 이렇게 생겼다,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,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?
그러니까 제 입장으로 보면 그렇긴 한데 약간의 의심 뭐 그런 거는 가죠. 그러니까 그랬다는 게 아니고 의심은 간다 그런 얘기밖에.
네네. 저희가 작업하다가 실수가 있었으면은 핸드폰을 수령하실 때 눈치를 채셨겠죠. 왜 그거를 왜 그게 안 보였겠어요.
어.
여기 영상을 보시면 폰을 받으시고 결제해 주시기 전 약 30초가량 직접 폰을 사용하면서 확인하셨습니다. 그리고 결제 후 의자에 있는 가방을 가지러 가기 전에도 약 1분 가까이 폰을 보면서 한 번 더 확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액정에 하얀 게 보인다고 전화 주신 시간은 정확히 오후 6시 41분이었으니까 약 4시간 40분 뒤에 전화 주신 겁니다. 4시간 40분 동안 보이지 않던 문제가 갑자기 나타난 것 같습니다.
액정 초기 불량은 무상으로 교체해줍니다. 시간이 소요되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알리에서 구입하셨기 때문에 이 정도 수고스러움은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죠.